해석해줘요. 나한테 영어 물어봐 해석해줘요. 왜? 아까 이걸 해서 안 됐던 것 같아.
됐잖니.
이게 안 나온대?
알겠지. 됐잖아요. 자리?
일단 이거 내 것까지 뽑고. 이거까지 뽑고. 이러는 거였어? 이거였어? 자기 끄네 같이 이제. 아, 잘못했네.
조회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승차권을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교토타워가 이거구나. 그렇네. 차에 기름, 이 뭐지? 육수인가? 어이구. 아, 엄마 차가 아니고 육수? 육수. 너무 힘들다.
차본 걸 차에서. 나 차온 거 안 먹었는데. 나 이거 딱 뚫어 시켰는데.
커피.
응.
커피 향이 참 좋네.
아, 바로 해주네. 어. 아, 3, 예. 어, 나 앞에 타야 되겠다. 아, 나 여기 타네? 아. 자동으로 닫힐걸? 아이고.
아, 욕실도 있고. 이건 뭐야? 아하. 엄마 화장실 이쪽에.
뭐야? 여기가 이요.
여기, 여기.
보자. 어, 좋다. 반신욕 해야지.
これもどれだな、韓国国だけ書いてあるな、確か。
내일 티셔츠 사라. I love 교토 사라.
아, 그래야 되겠다.
<laughs> I love 교토 사라.
근데 그러면서도 찾긴 찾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면서도 혹시나 만에 하나라는 것 때문에.
그냥 미안한데 검은색 이거 흰 건 묻었어.
찍찍이 있잖아. 아, 저거다. 저도 걸어야 되겠다. 옷걸이.
옷걸이 있나?
우리 과자는 안 샀지?
응, 과일 샀다. 과일 먹어라. 라면 사고. 라면 하나 끓여 먹어라.
그럴까?
응. 커피 먹을 수 있잖아.
과일은 깎아 먹기가.
그 키위는 퍼먹는 거잖아.
아,
니 하나 먹으라,
아니. 와, 근데 순간 있다 얘가 막 들어가고 막 이랬는데 난 이게 당연히 있는 줄 알았어.
응. <laughs>
이게 당연히 있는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이걸 벗어야지 이랬는데 없는 거야.
어.
어, 뭐지? 놔뒀나? 어, 내가 그래가지고 순간 이거 들어가지고 여기 놔뒀나? 이거. 아, 맞다, 택시. 그래다가 아, 가방 택시 놔뒀다 어쩔 건데?
어.
이렇게 된 거지.
음.
난 메고 있는 줄 알았다.
지금 저 파출소에서 등록을 안 해놨어. 택시 회사에 전화해가지고 이래저래 알아가가지고 이 운전기사랑 통화를 했는데 아 거기 파출소에 맡겨놨다.
아, 음.
이렇게 돼가지고 우리한테 얘기를 해준 것 같아.
이 파출소 것들이 등록 안 해놨네.
음.
저녁이래 이래가지고 아 내일 하거나 막 그거 하려고 했지.
어, 내일 하려고 했겠지. 음.
어?
재밌었다. 이렇게 찾으니까 재밌지. 못 찾았으면 우리 또 죽상을 하고 앉아 있었겠지. 이래가지고 밥도 못 먹고 또.
환장하겠다 진짜. 그래, 다른 거는 뭐 없어지는 거는 뭐 상관없는데 지갑이랑 안경 진짜 지갑이랑 안경. 뭐 선글라스 솔직히 이것도 뭐 그냥 없어져도 상관없어.
그리고 그 안경을 40만 원 주고 맞췄다고 하더라도 한 2, 3년 꼈으면 사람이 무뎌지잖아.
음. 어, 상관없지. 근데 한 번도 안 낀 거거든.
그러니까.
이 내가 가가지고 그 찾으러 갔었을 때 이거는 2주 정도 적응 기간 있어야 된다길래 렌즈 빼고 시험해보면서 이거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것만 하고 바로 빼가지고 들고 온 거거든.
음. 음.
그러니까 한 번도 개시도 못한 거야.
음.
아, 그러고 너희 집에서 꼈네.
음. 음. 음.
그게 끝이었다.
와, 진짜 영화 같은 하루였다.